겜생 친구들 안녕. 쿠키런 킹덤 열심히들 키우고 있는 거겠지? 아니, 게임은 열심히 할 필요는 없지. 즐겁게 키우고 있는 거겠지? 이번에는 사전 예약으로 받은 클로버맛 쿠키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뽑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 지금 보석이 6,400개 정도 모였는데 그렇게 오래 하지 않아도 6,000개 정도는 모을 수 있더라고. 6,000개면은 뽑기란 들어가서 희변뽑 두 번이나 할 수 있어. 이거 곧 해볼 거야. 과연 내 뽑기는 어떤 것들이 나올지, 내 손은 금손일지. 그리고 먼저 사전 예약 보상으로 받은 클로버맛 쿠키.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이네요.
여기 사전 예약 보상으로 우편을 통해서 받은 거거든. 어떤 특징이 있는지 요걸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까?
어때요? 노래가 마음에 드시나요?
먼저 이름은 클로버맛 쿠키, 등급은 rare. Rare 등급에서 조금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래도 역할이 있을 테니까 먼저 쿠키 이야기를 볼까? 클로버맛 쿠키 이야기. 햇살 가득 꽃밭에 옹기종기 피어난 토끼풀처럼 소박하고 다정한 쿠키. 그렇군. 너무 길어서 이하 생략. 어쨌든 이런 자연과 가까운 그런 산과 강이 나오는 그런 스토리의 쿠키. 중요한 건 스킬이겠지? 어떤 역할인지 왼쪽 위에 보면은 레벨 밑에 지원형이야. 그리고 후방, 지원형 하면 또 후방 아니겠어? 같이 이어지는 그렇게 특징들이 나와 있고, 오른쪽 위에 체력과 공격력, 방어력, 치명타 확률. 치명타나 뭐 공격력은 큰 의미는 없고 체력이 조금 빵빵해야겠지. 그래도 지원형이라도 오래 살아남으면 좋으니까. 전투력은 일단 내 거는 1316 5레벨에, 그리고 토핑 관리, 이건 아직 오픈이 안 됐는데 나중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토핑이 뭔지, 토핑으로 어떤 다른 능력치가 생기는 건가 보지? 이거 아직 요걸 알 수가 없어서 참 아쉽네. 먼저 스킬을 구경이나 해보자. 레벨업은 역시나 2- 스테이지, 일정 스테이지를 지나면 오픈이 되고, 자, 스킬은 음유시인의 연주. 위급할 때일수록 음악이 필요한 법. 잔잔한 연주가 아군 전체의 디버프를 제거하고 체력을 점차 회복시킨다. 그러니까 디버프 제거 플러스 체력 회복인데 한 번에 쭉 회복이 아니라 이렇게 점차적으로 5초 동안 1초마다 도트 힐이라고 하지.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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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힐을 하는, 그러니까 점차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아예 힐러라고는 볼 수 없지만 힐러도 있고 힐 느낌도 있고 디버프도 제거하는 그런 지원형 캐릭터. 아, 마음에 들지 않아. 그닥 나는 완벽한 힐러를 원했는데 그런 힐러가 아니야. 그리고 쿨 타임이 17초. 물론 얘는 어떻게 보면은 힐러 보조 정도 되겠네? 아니면은 정말 강력한 버프 같은 거, 강력한 스킬, 버프, 나쁜 디버프, 나쁜 스킬이 걸렸을 때 아군한테 그런 걸 제거하는 데는 도움이 될 것 같지만 그래도 그냥 마음에 안 들어. 정화, 모든 디버프를 정화하긴 해. 모든 디버프 이제 나쁜 거 걸린 거, 예를 들어 뭐 공격력 반토막 난다거나 뭐 체력이 뭐 계속 줄어든다거나 뭐 그런 나쁜 스킬이 걸렸을 때 아군들 그거를 해제시켜 주는 건데 어쨌든 마음에 들지 않아. <laughs> 이런 클로버맛 쿠키를 사전 예약 보상으로 받았다는 거. 그러니까 뭐 굳이 이게 없다고 해서 슬퍼하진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왜냐? 좋은 걸 뽑으면 되니까. 자, 뽑아보자. 뽑기 가자. 20원 뽑 갈 건데 기왕이면 스페셜 쿠키 뽑기. 에스프레소 맛 쿠키 출연 확률 up이야. 에픽 등급이고 확률 한번 볼까? 1.44%? 에픽. 근데 에픽이 꽤 확률이 뭐 합치면은 꽤 되겠네. 에픽이 19나 되네? 레어 38. 야, 이건 에픽 정도는 뽑아줘야지 그냥 괜찮은 거고, 나머지 rare common은 진짜 꽝이고. 과연 내 뽑기는 어떨지. 고급을 뽑을까 스페셜을 뽑을까? 그러니까 에스프레소의 맛, 얘 특징을 미리 볼 수 있으면 좋은데, 도감 같은 게 있나? 그래도 스페셜이니까 확률 up이니까 뽑아보자. 가자.
과연 두둥. 이건 스킵. 스킵. 어디 뭐 <laughs> 레어 나왔고 다 조각이 나오는구나. 에이, 꽝이네? 꽝이네? 고급 한번 뽑아보자. 아, 그러니까 조각도 나오는구나. 1회 뽑기가 지금 5번 있는데 이것도 뽑아보자. 연타로 못 뽑나? 아, 그렇구나. 조각 외에도 뭐 이상한 것도 나오네. 마음에 들지 않아. 양파맛 쿠키 레어.
여긴 유령이 없는 곳이야?
레어는 그냥 평타 느낌이고 아예 이제 쿠키가 나왔으니까 조각이 아닌. 좋아 좋아 좋아. 양파 쿠키도 구경해볼까 살짝? 토핑 같은 거 나중에 보고. 오늘 뽑은 거 내가 뽑은 거 닌자맛 쿠키 일반 침투형 중앙인데 그래 일반도 다 어딘가 이게 쿠키들은 쓸모가 있을 거야.
허공을 가르고 바람을 밟는다.
가자. 과연 에픽이 나올지. 당근 당근 당근.
밭일하러 나갈 시간이야.
새로운 게 세 가지 나왔는데 지금 또 근육맛
내 앞을 가로막는 건 다 날려버리겠어.
일반형
맡기실 일이 있다면 뭐든 말씀하세요.
레어 블랙베리 맛. 결국 에픽은 안 나오는 것인가? 아, 그러네. 아, 에픽 나오게 해서 배 아프게 하려 그랬더니 에픽은 안 나왔네. 그래 뭐 나의 초반부 이 정도 뽑기는 다들 하다 보면은 얻을 수 있고 뽑을 수 있으니까 에픽들 많이 챙기고 뽑기 하지 말걸. 이거 또 뽑아보자. 결과는 뭐야 이거는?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이거 어디다 쓰는 건지도 모르겠어. 다 뽑아 일단. 새로 나온 쿠키들 구경해보자. 내 쿠키 들어가서 새로 나온 거 따로 표시가 되나? 된다 된다 된다. 지금 먼저 얘는 당근맛 쿠키 지원형이고 중앙에서 지원을 한다?
젤리는 사 먹는 게 아니라 길러 먹는 거야.
스킬이 뭐야? 범위 피해를 입히고 아군 방어력을 높이고 지원형이 맞네. 거기다가 체력 회복도 있어. 얘는 정말 잡다한 아이네. <laughs> 나중에 자세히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또 뉴 어딨어? 뉴 어디 있었어? 사라졌어.
근육맛 쿠키가 간다.
근육맛 쿠키 돌격과 전방을 맡고 있고 스킬을 보면은 괴력을 발휘해 적에게 덤벨을 던지고 근딜 정도네. 몸빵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지. 돌격형. 그 다음에 닌자 있지 않았나?
달리기도 문제 없습니다.
블랙베리는 뭐야? 꼬마 요령들이 우르르 동시에 아군 치명타 확률 상승. 얘도 후방 마법형이고 여러 번 피해를 주고. 그러니까 뭐 그렇게 뭐 내 맘에 쏙 드는 건 없어.
어딘지 말만 하라고.
<laughs> 닌자 어딨어? 닌자.
여기는 조금 무서운 곳인 것 같아.
닌자 어디 갔어? 닌자 아까 일반이고 딸기고 당근 양파.
오! 지금까지 항상 잡초는 뿌리 뽑아야 해. 혼자 두고 가지 마.
그래 양파도 보자. 일반 공격을 하지 않고 두려워한다. 뭐? <laughs> 두려워한다고? 지원형 중앙이야. 두려움 정도에 비례해 유달리 우렁찬 울음소리로 멀리까지 엄청난 범위 피해를 입히고 공격력을 감소시킨다. 나름 쓸모가 있을 수 있어. 두려움이 커질수록 상대방에게 공격력도 커지고 감소도 커질 거 아니야? 그치? 그래.
저는 준비됐습니다.
블랙베리. 아까 닌자 얻지 않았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딘지 말만 하라고.
구석탱이 있었어.
바람보다 빠르게.
높이 점프에 표창을 슉슉 빠르게 표창을 두 번 던져 적당 범위에 피해를 준다. 그러니까 뭐 딜러지. 약간 원딜 느낌도 나는데 표창을 던지는 거 보니까 중앙이고 이야기는 나중에 보고, 어쨌든 오늘은 사실 이게 얘를 보기 위함인데 승급하려면 또 조각을 모아야 돼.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이네요.
어? 모였네? 그러면은 이게 사전 예약 보상으로 줬지만 그냥 누구나 얻을 수 있는 거긴 하네. 그러면 사전 예약은 큰 의미는 딱히 없는 거네. 공짜로 하나 얻은 그런 느낌 정도? 승급을 시켜주자. 승급시키면 뭐 달라지나? 뭐가 달라지는지 보자.
이번 노래에는 저도 등장하겠네요.
클로버맛 쿠키. 일단 전투력, 체력, 공격력, 방어력이 전체적으로 늘어나고, 없어. <laughs> 그 외에 없어. <laughs> 그 외, 다른 건 없고. 토핑이라. 요건 나중에 따로 토핑이 뭔지 알아봐야 될 것 같고, 정보를 볼까? 레벨업 좀 시켜줄까? 왕국 레벨만큼만 또 레벨업을 시킬 수 있고, 아직 나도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돼갖고 잘은 모르겠는데, 그래, 그렇군. 뽑기 더 없나? 뽑기 더 없나? 에이, 내 마음에 드는 거.
현상금 오르는 소리가 들린다.
킬리맛 쿠키. 얘도 기본적으로 준단 말이야. 바람처럼 빠른 몸놀림으로 후방적들을 기습해 범위 피해. 침투형 역시나 딜러네, 딜러. 독하디 독한 칠리맛 치명타. 치명이 특화된 그런, 그렇군. 자, 월드 탐험 중인데 한번 편집을 새로 해보자. 새로 나온 쿠키들 잘 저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팀 설정, 추천 조합 바뀌었어. 멤버가 바뀌었어. 지금 블랙베리가 들어간 것 같은데? 블랙베리. 이게 추천 조합이라면은 레벨업 좀 시켜줘야 될 텐데 지금 레벨 5까지 시켜줄 수 있고, 여기서 레벨업 가능? 쿠키 상세 정보 들어가서 쿠키 레벨업 들어가서 자동 선택 들어가서 max 들어가서 레벨업 누르면은 레벨업이 되지.
어떤 모험일까 기대되는걸? 모두 같이 노력한 덕분이야.
이렇게 전투 화면에서도 레벨업을 시킬 수 있지. 자, 얘는 치타 확률이란 말이야.
이제 집에 가실 시간입니다.
그리고 레벨업 전체적으로 뿅, 뿅, 최대 레벨업 뿅.
제 일을 했을 뿐입니다. 제 일을 했을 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그러면은 클로버맛 쿠키만 넣어볼까? 제 역할을 한번 구경하기 위해서.
힘차게 시작하자고.
아니다. 추천 조합에서 얘 빼고 얘 빼고 이렇게 세 명만 그래도 깰 것 같은데? 들어가 보자. 깰 수 있을 거야. 그냥 시작해. 클로버맛 쿠키가 힐을 잘 하는지 못하는지 감시하기 위함이지. 스테이지 1-10. 3명으로도 깰 것 같은데?
이번 건 좀 매울걸.
행운이 따르기를.
렉이 쩔어서 저게 힐이잖아 지금. 도트힐 51 플러스 51 플러스 51. 그리고 쿨 타임 17초. 근데 렉이 너무하다.
이번 건 좀 매울걸.
저렇게 띄엄띄엄 힐이라고 하지.
행운이 따르기를.
도트힐. 디버프도 제거하고. 아, 못 이기는구나. 나가. <laughs> 나가. 아직은 쪼렙이라 풀조합으로 가야겠구나. 당연히 다시 해야 되는데 다시 하기를 누르면은 바로 입장하는 거는 아니겠지 설마? 아니지. 이거 못 깬단 말이야. 아, 이 다시 하기가 재조합으로 다시 설정해서 하는 게 아니었어. 그러면 나가. 나가서 다시 들어가야 되는 듯. 그러네. 별 하나라니. 전투 준비를 들어가서 추천 조합 가자 그냥. 초반부는 아마 대충 조합해서 이렇게 깰 수 있을 거야. 그냥 대충 깨자. 어쨌든 도트힐, 우리 클로버맛 쿠키.
이게 보이시나요?
이번 건 좀
행운이 따르기를.
렉은 쩔고, 다른 폰에서에도 그렇고 애플레이어에도 그렇고 항상 렉이 쩔더라고. 이거는 그냥 이 최적화 문제인 것 같아.
이번 건 좀 매울걸.
나중에 뭐 업데이트나 수정을 통해서 바뀌겠지. 쿠키맛 쿠키. 아, 자자자자, 점프해야지.
야, 이거 먹는 것도 이게 꿀잼이던데. 슬라이드.
이번 건 좀 매울걸?
이게 보이시나요?
행운이 따르기.
그리고 자동으로 지금 돌렸지만 어려운 곳에서는 수동으로 한탐 한탐 한타 한타 스킬을 그 상황에 맞게 직접 써주면은
이번 건 좀 매울걸?
이게 보이시나요?
자동으로 못 깨는 곳도 깰 수 있겠지. 이렇게 클리어. 완벽한 힐러가 있을까? 도감을 한번 뒤져보자. 도감은 없는 건가? 내 쿠키 들어가서, 아, 여기서 그냥 볼 수 있구나. 요렇게. 아, 그러네. 여기서 인연 시스템도 있네. 최고의 생일 선물. 이게 뭐야? 새로운 효과. 아, 쿠키들을 그럼 많을수록 이 인연이 활성화돼서 좋네. 쿠키 5종 획득, 쿠키 1성 뭐 이렇게. 그렇구나. 오케이, 요런 인연도 있고 여기서 볼 수는 있지만 그 역할별로 분류가 안 되네. 얘 플러스 있는 거 보니까 힐러 같다, 그치? 회복형. 아, 이게 회복형이 완벽한 힐러네. 지원형이 아닌 회복형. 어디 보자. 즉석 제조한 상큼한 칵테일로 체력 비율이 가장 낮은 아군 둘을 회복시키고 모두의 사기가 높아져 치명타 확률 증가. 아, 회복형이 따로 있어. 오른쪽 위에 표시가 돼 있네. 그렇구나. 얘는 그러니까 방패 모양이니까 탱커형인 거고, 얘는 이제 지원형인데 이제 뭔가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 그런 지원형이고. 아, 이게 있었어. 지금 봤어. 힐러형 또 보자. 회복형. 모든 쿠키들의 체력을 회복하고 디버프 제거. 야, 이게 얘도 좋은 거 아니야? 체력 회복 한 번에 하고 디버프도 제거하고 체력을 점차 야, 얘가 더 좋은 거 아니야? 확실히 이게 등급에 따라서 차이가 있나 보다. 허브맛 쿠키 에픽 등급. 내가 원하던 힐러가 딱 이건데 얘는 모든 걸 다 갖췄네. 이거 쩐다. 아, 역시 에픽이 좋구나. 아, 이런. 얘도 한번 볼까? 얘는 일반형이야. 쿠키에게 축복을, 체력 회복만, 그리고 끝. 체력 회복 공격력 50% 하고 끝. 얘는 이제 44.2%. 체력 회복도 상당하지만 와, 나머지 스킬이 또 좋아. 아, 그렇구나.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